오요안나 사건에 대한민국이 분노하고 있습니다. 가해자로 지목된 여러 인물 중 특히나 김가영에 대해서 분노하고 있는데요. 김가영은 현재 오요안나 괴롭힘 가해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향년 28세 나이로 세상을 떠난 오요안나가 생전 직장 내 괴롭힘을 당하고 있었다는 사실이 뒤늦게 알려지며 이런 상황이 된 것인데요. 보도에 따르면 고인의 유서에는 특정 기상캐스터 2명에게 받은 직장 내 괴롭힘 피해를 호소하는 내용이 담겼다고 합니다. 이후 MBC 기상캐스터 중 가해자로 추정되는 인물들의 실명이 일파만파 확산된 그 과정에 같은 MBC 기상캐스터 선배인 김가영에게까지 불똥이 튄 것이죠. 이에 그와 함께 골때녀에 출연한 유튜버 일주어터가 가영 언니는 오요안나 님을 못 지켜줬다는 사실에 당시에도 엄청 힘들어했습니다 라고 대리 해명을 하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김가영이 고인의 장례식에 참석하지 않았으며 따돌림이 발생했던 단체 대화방에 참가자 중 한 명이라는 주장이 제기되면서 역풍을 맞았죠. 실제로 유족 측은 가로세로 연구소 측을 통해 진짜 악마는 이땡땡과 김가영이다. 박땡땡과 최땡땡은 대놓고 괴롭혔지만 이땡땡과 김가영은 뒤에서 몰래 괴롭혔다 라며 분개하기도 했습니다. 이 같은 소식이 전해지자 시청자들은 김가영을 비롯한 괴롭힘 가해자들의 하차를 요구했는데요. 이들의 개인 계정은 물론 뉴스데스크 날씨 예보 영상이 업로드되는 오늘비와 채널에도 악플이 쇄도했고 이에 MBC는 댓글창을 폐쇄하며 아무런 피드백을 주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김가영은 그 중에서 가장 방송 활동을 활발히 했던 만큼 역풍은 더 심할 수밖에 없는데요. 골때녀는 물론 굿모닝 FM 태희입니다. 라디오 시청자 게시판 등에도 김가영을 하차시키라는 글이 빗발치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김가영은 2019년부터 매일 굿모닝 FM에서 깨알 뉴스 코너를 진행해왔고 괴롭힘 의혹이 불거진 이후인 어제까지도 정상 출연해 청취자들의 반발을 받았죠. 다만 김가영은 논란을 의식했는지 차분한 목소리로 별다른 사담이나 인사 없이 정해진 내용만 전달한 뒤 퇴장했는데요. 청취자들이 보낸 메시지 역시 읽지 않았습니다. 결국 골때녀에 이어 굿모닝 FM 측 역시 김가영의 하차에 대해 내부 논의 중이라고 했는데 오늘 아침 김가영의 하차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김가영과 박은영 전 아나운서가 출연하는 웹예능 영한 리뷰도 댓글창을 닫고 당분간 업로드를 보류하는 것으로 결정했는데요. MBC 측에서 진상조사에 착수한 만큼 조사 결과에 따라 김가영과 나머지 가해자로 추정되는 인물들의 방향이 정해질 것 같습니다. 실제로 오요안나가 자신이 겪은 피해를 MBC 관계자들에게 호소한 녹취도 있다는데요. 오요안나 씨가 MBC 관계자 4명에게 각각 자신이 경험한 피해에 대해 상담을 했는데요. 4명과 나눈 녹취가 있는데 그중 1명과는 1시간 반 동안 호프를 마시면서 상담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요안나가 녹음을 해놓은 것이죠. 그녀가 느꼈을 고통이 얼마나 컸는지 차마 짐작조차 되지 않는데요. 심지어 오요안나가 상담했던 선배 중 한 명은 앞에선 상담해주고 뒤에서는 험담했다고 합니다. 현재 오요안나의 억울함에 기상캐스터 출신 방송인들의 증언도 이어지고 있는데요. 기상캐스터 내 괴롭힘은 고질적 문제라는 것이죠. 박은지 전 MBC 기상캐스터는 참고 버텨봐서 안다. 도움이 못 되어줘서 미안하다. 며 뿌리 깊은 직장 내 괴롭힘 문화가 끝까지 밝혀져야 한다고 발언했으며, 배수연 전 기상캐스터 역시 나의 목소리에 누구 하나 귀 기울여 주지 않았다. 이렇게나 변함이 없다. 라며 안타까워했습니다. 도대체 이 괴롭힘이 얼마나 이어져 왔던 것일까요? 정말 끔찍합니다. 또한 MBC 역시 비판을 받고 있는데요. 무늬만 프리랜서인 계약 관행 때문입니다. 프리랜서 등 방송 비정규직 노동자들은 직장 내 괴롭힘 금지법 등 노동권 보호의 사각지대에 놓였는데 방송국들이 꼼수 계약으로 노동법상 책임을 피한다는 지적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이죠. 실제로 오요안나는 MBC와 프리랜서 계약이었는데요. 프리랜서 노동자는 괴롭힘에 대응하기 어렵습니다. 괴롭힘 금지법이 근로기준법상 근로자를 대상으로 하기 때문인데요. 이들이 괴롭힘 금지법을 적용받으려면 사용주의 지휘 통제를 받는 등 실질적인 근로자로 일했다는 것이 소송 등으로 증명돼야 하니 너무 복잡하죠. 그래서 방송국들은 편하고 근로자는 보호받지 못하는 무늬만 프리랜서인 계약들이 넘쳐나는 것입니다. 오요안나의 유족은 인터뷰에서 기상캐스터는 사고를 당해도 아무도 책임지지 않는 배달 노동자와 같다. 며 MBC는 기상캐스터들이 방송을 놓고 치열하게 경쟁하고 서로 약점을 물고 늘어지며 살아남는 구조를 만들어 노동자를 소모시켰다. MBC는 약자의 권리를 옹호한다고 말하지만 내부에선 강자가 살아남는 노동 구조를 유지했다. 라고 말하며 분통을 터뜨렸습니다. 그녀는 세상을 떠나기 전 자신의 억울함을 담은 유서를 작성했는데요. 유서도 가족들이 공개했습니다. 직장 내 괴롭힘 피해 호소가 담긴 내용이었고 비밀번호가 풀린 고인의 휴대전화의 원고지 17장 분량, 총 2750자의 유서를 작성한 것인데요. 얼마나 억울했으면 원고지 17장 분량의 글을 남기고 세상을 떠나야만 했을까요? 유서의 내용은 더욱 충격적입니다. 유서에는 오요안나보다 먼저 MBC에 입사한 기상캐스터가 오보를 내고 오요안나에게 뒤집어 씌웠다는 얘기도 있었으며 퇴근 시간이 지난 뒤 가르쳐야 한다는 이유로 회사로 호출하는 경우도 있었다는 내용 등 상식적으로 납득할 수 없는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 가해자들은 오요안나가 유퀴즈 온 더 블럭 예능 프로그램 섭외를 받자 너 뭐 하는 거야? 내가 유퀴즈 나가서 무슨 말 할 수 있어? 라며 오요안나에 대해 모욕적인 발언을 했는데요. 유퀴즈 사건 이후 오요안나와 그녀의 동기인 금채림을 왕따시키기 위해 이 두 명을 제외한 기상캐스터 4명으로 구성된 단톡방을 새로 만드는 유치한 짓을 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실제로 오요안나가 사망 전 직장 동료에게 보낸 메시지들을 보면 그녀가 얼마나 힘들어했는지 조금이나마 추측해 볼 수 있는데요.
이런 소리 들을 만큼 최악인가 싶어서 내가 기상팀 존폐를 논할 만큼 잘못하고 있나 라며 자책하고 힘들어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을 괴롭혔던 이들을 언급하며 책임감 없다는 취급을 당했다 는 등 억울함을 토로하는 내용을 담았죠. 결국 유족들은 이 내용 등을 바탕으로 고인의 직장 동료에 대해 민사소송을 제기했는데요. 유족은 소장에 고인이 공개적인 폭언과 모욕, 언어적 괴롭힘을 당했다고 적었습니다. 괴롭힘이 2년 동안 이어졌다는 게 유족 측 주장이죠. 오요안나가 기상캐스터가 되기 위해서 노력한 것을 생각하면 참 이게 무슨 일인지 안타까움을 감출 수가 없는데요. 사실 오요안나는 아이돌 연습생 출신이었습니다. 아이돌 연습생이 너무 힘들어서 이렇게까지 해야 될까? 하는 느낌이 들었고 연습생 때 맨날 우는 게 일상이었다는데요. 일화를 하나 말하자면 갑자기 반찬통 하나를 주곤 여기에 삼시세끼 고구마, 닭가슴살, 감자를 넣어 먹으라고 소속사에서 말했는데요. 애들과 앉아 나눠 먹어야 했는데 당시 요안나는 너무 비참해서 저 안 하겠습니다 하고 바로 나오게 된 것이었습니다. 이게 그녀가 아이돌 꿈을 접고 기상캐스터가 된 배경으로 작용했던 것이었죠. 이후 2019년엔 제89회 춘향선발대회에서 수구로 선정됐고 같은 해 슈퍼모델 선발대회에선 본선에 진출하기도 했는데요. 그러다 2021년 5월에 기상캐스터로 합격해 지금까지도 활동을 이어오고 있었습니다. 이런 젊은 청춘이 세상을 떠날 수밖에 없던 데에는 얼마나 많은 괴로움이 있었을까요? 이런 상황 속에서 가해자로 지목되는 사람에게 요안나의 지인은 쇼를 해라 쇼를 이라며 분노의 말을 내뱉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과연 오요안나 씨가 회사를 그만두거나 세상을 뜨는 것 말고는 어떤 걸 선택할 수 있었을까요? 아니, 이걸 선택이라고 부를 수 있을까요? 정신적으로 몰리고 위태로운 상황에서 그녀를 죽음의 길로 내몬 것은 가해자들일 것이 분명합니다. 앞으로 이런 일이 없도록 관련된 인원들은 엄벌에 처해지길 바랍니다. 하늘에서만큼은 고통 없이 행복하시길 기도합니다. 고 오요안나 씨의 명복을 빕니다.